다크앤다크 털린지 넥슨이 준비한 야심찬 프로젝트 네! 원 동네에서 템 줍고서 아쌀비아 콜롬비아는 결국 테스트를 시작하고 말았다. 23년 11월 30일에 그리고 지금은 끝났죠. 12월 4일까지 했으니까 이게 꼬라지 보잖아? 프리 알파라고. 이젠 더 이상 뒤로 물을 수 없대. 남은 것은 QA와 QC뿐. 우리 게임 제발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요렇게 고사 지내면서 옌병 떠는 베타와는 뭐다? 분위기가 사뭇 달라요. 과장 좀 섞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야야 우리 대충 이런 게임 만들려고 하거든? 해보고 소감 좀 남겨줘라. 느낌 있으면 계속 만들고 좀 반응 없다 싶으면 만든 에셋들 이거만 대충 거두고 프로젝트 접게, 요런 느낌으로다가 테스트를 조졌다고 봐도 되거든. 즉 게임 내 구상 중인 컨셉들 이것만 깔아둔 상황이다. 피드백이나 낭낭하게 해줘라, 이런 상황이라 보면 되시겠다. 아무튼 요 낙원 나도 은근슬쩍 스리슬쩍 딱 가서 게임 좀 조져봤는데 과연 어떤 느낌의 게임이었나, 요거 한번 알아보자고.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쌈박한 시놉시스가 나옵니다. 세계가 대충 좀비 사태로 멸망했다. 아이템 줍고 알아서 사세요. 이 거지들아. 이게 끝이야. 어디서 먹고 살아라? 종로구 낙원동에서. 낙원동 하면 뭐야? 낙원상가지. 띵가띵가 뮤직 꿈나무들, 요런 친구들이 주로 악기 사겠다 이러고 입문하는 곳 아니냐. 아무튼 여기서 파밍을 하라고 하는데 게임에 딱 들어가잖아. 오, 어두워. 너무 어두워. 앞이 안 보여. 마치 형 인생 꼬라지. 농담이고 이번 영상 보잖아? 아마 채널 최초로다가 새벽에 밝기 최대로 땡겨도 전혀 부담이 없는 영상. 대충 요딴 느낌이지 싶네. 손전등도 있는데 그거 키면 되잖아! 물론 손전등도 있긴 한데 이거도 종일 키고 다니기 좀 빡세. 왜 그러냐면 요 게임 장르가 타르코프 like란 말이지. 그리고 요 타르코프 얘가 원체 습작 게임이다 보니 무조건 설명을 해줘야지 싶은데 이 게임의 특징은 뭐다? 필드 내 뿌려진 적뿐만이 아닌 유저들 있잖아. 얘들끼리도 서로 싸우고 옌병을 떨어요. 이거는 뭐다? 배틀그라운드랑 비슷하지 뭐. 서로 파밍한 가방 이거 털어먹으려는 거야. 아까도 이야기했듯 이 게임의 목적은 여기서 템 줍고 알아서 사는 거라고. 그래서 필드 사방팔방에 있는 좀비도 좀비지만 일단은 성향을 알 수 없는 유저들, 얘들한테 최대한 정보를 주지 않는 것, 이게 또 중요하단 말이지. 그래서 보통은 요딱으로 어둠의 자식이 된다. 참 분위기 보잖아? 어둡고 답답한데 새삼 이런 환경에서도 심청이를 키우신 심봉사 어르신이 대단하다고 느껴지네. 아무튼 게임 돌아가는 꼬라지 좀 보자고. 게임이 시작을 하면 보통 형 같은 초보 찔밥 쫄보들 있잖아. 얘들이 이동할 때는 뭐다? 보통은 쭈그리고 다녀요. 왜 그러냐면 캐릭터 바닥에 파장 보이냐? 저게 소리인데 저 파장을 좀비가 감지하면 뭐다? 바로 그냥 튀어나오는 거야. 그렇게 좀비들이 달려오면 뭐다? 무기 뭐야? 도망가야지. 손에 들고 있는 무기는 폼이야. 내 생각에는 좀비랑 대처했을 때 요 무기는 뭐다? 사실상 폼이 맞는 것 같아. 왜냐면 딜교각이 뭐다? 진짜 쓰레기 그 자체거든. 어쩔 수 없다 싶을 때나 겨우 후들어 가는 용도지. 암살이 아닌 이상 좀비랑 딱 싸우잖아? 진짜 더럽게 많이 갈겨야 하고 이미 한번 죽은 주제 두 번 뒤지기는 싫어서 그런가 나 좀 도와줘라! 좀비가 좀비를 불러요. 재수없어. 처절하게 운다고 아주. 빡이 치냐 안 치냐. 그렇다고 좀비를 죽였을 때 얘가 비싼 아이템을 줘? 주겠니? 보통 잡은 좀비 뒤지잖아? 헌옷 쪼가리 딱 던져줘. 이게 920원 아니지, 여기 단위로 920환 딸이란 말이지. 드린 수고에 비해 값이 너무 쓰레기야. 형이 처음에 이 게임 접하고 그래도 뭐 920환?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티끌모아 태산이지 이런 느낌으로다가 진짜 좀비만 봤다 하면 바로 물리치로 들어갔었는데 결국 나온 결론이 뭐냐? 이딴 짓 할 시간에 차라리 헌옷 수거함이나 뒤지는 게 이득이다 라는 계산이 나오더라고. 거기에 에이 뭐 그래도 좀비 잡으면 그 구역은 클린해지는 거 아니야. 마음 놓고 파밍 정도는 할 수 있겠지 뭐. 한동안 이런 생각으로 좀비 전문 안만사로 활약했는데 그것도 헛수고야. 이 게임을 보면 좀비가 뭔 다람쥐라도 되나 링진이 돼요. 아니 이인병 분명 좀비 잡고 건물 한 바퀴 싹 돌았거든? 그 자리에 새 친구가 왔네? 심지어 옆에는 내가 조진 손님이 누워있어요. 뭐 넥슨은 다람쥐를 뿌려놔요? 민트로켓 니네 인심 너무 낭낭하다. 그래서 사실상 요 좀비잡이는 결국 시간만 버리는 행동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 아무튼 음파와 은신 그리고 암살 시스템 여기 플러스 좀비의 배경에 뭐 이모저모 보다 보니 타르코프 이전에 약간 그 게임이 떠오르더라고. 라스트 오브 어스. 그래서 마치 K 라오어를 즐기는 것 같다. 나는 K 조엘이다. 이런 망상 좀 슬쩍 때려주고 즐겁게 좀비도 잡고 아이템도 줍고 하다 보니 바로 유저에게 털렸습니다. 해 몽둥이로 그냥 찜질을 놓는데 이야 아주 그냥 온 힘과 정성을 다하시더라고. 참 진짜 낙원의 삶 호락호락하지 않다 그치? 그렇게 1회차 인생은 보물 고블린으로 마감했는데 딱 집에 와보니까 이인병 없어. 내 방망이, 내 붕대, 내 옷. 아니 씨오빨 내 장비들 다 어디 갔냐? 에 신입생 환영회는 여기까지. 이제부터 리얼 지옥의 시작되시겠다. 자, 저 털리고서 알몸 그지맨으로 돌아왔는데 탈코 like 장르 게임들 요걸 쉽게 설명을 하자면 아이템이 남는 배그 딱 그냥 요거야. 템을 줍고 무사히 탈출을 하잖아? 내가 준 아이템과 장비 이게 계속 남아있어. 그럼 요걸 팔아요. 이후 새 장비를 구하든 아니면 시민 등급을 올려서 더 높은 장비 구매 권한을 얻든 수월하게 낙원에서 파밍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게임이 돌아가게 된다. 즉 요 게임은 좀비 물류 치료를 누가 더 많이 했냐 혹은 사람들 다 죽여서 1등을 먹었냐 이런 목표가 아닌 그냥 파밍을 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보면 돼. 그 사이에 온갖 드라마가 다 터지는 거지. 꼬라지 보면 뭐다? 마치 하드코어 보드 RPG 얘랑도 성격이 좀 비슷하네. 그래서 매판 아이템을 얻었을 때의 스릴과 안도, 잃었을 때의 분노와 스트레스, 이게 짬뽕이 돼서 게임 플레이의 동력이 되어준다고. 볶음김치 하나 딱 주워봐라. 12만 3,456환. 야 역시 김치맨 게임 아니랄까봐 가격 꼬라지 레전드네. 너무 좋고. 아무튼 이렇게 아이템 잃고 먹고 팔고 벌고 사고 하고 있잖아. 낙원은 뭐 진짜 기대가 되는 게임이 맞아. 야 오죽 재미있었으면 나도 테스트 끝날 때 응? 설문에다가 테스트 기간 더 늘려주세요 요따구로 증징 됐겠냐. 하지만 문제는 반대로 아이템을 계속 잃기만 한다면, 즉 상실감만 계속 겪게 된다면 게임의 플레이 동기는 뭐다? 가루가 난다는 거야. 게임 자체가 그냥 스트레스 덩어리니까. 게다가 이 게임의 전투 컨셉은 타르코프나 다크앤다크와는 달리 근접전이 거의 95% 이상이란 말이야. 주로 둔기나 칼 들고서 신나게 비비는 상황이 많다고. 즉 원거리 전에 비해 장비 스펙의 유무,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중요해. 그래서 이 장르 원조격인 타르코프의 경우 빤스라 해가지고 적에게 죽더라도 이 아이템만큼은 꼭 가져갈 수 있다. 요런 부분이 있단 말이지. 뭔 짓을 하든 게임을 했다 그러면 무조건 점진적인 성장, 요게 보장이 되어 있는 게임이라고. 하지만 이번 낙원의 경우 이런 부분은 그냥 없었다. 그래서 살짝 보잖아. 죽었어? 뭐 어쩌라고. 나가! 너 같은 뜨대기 필요 없어. 데이브드 다이버나 해. 이런 느낌이야. 여기에 허기 게이지까지 있기 때문에 죽으면 더 깎이고 돈도 못 벌고 장비는 뭐 당연히 없고 필드에 나가면 허기 때문에 디버프 오지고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 게임 디자인 자체는 멍청한 좀비 AI 그리고 좁은 맵 구성 등 타르코프에 비해 라이트 유저들을 노린 티는 나지만 근본적인 시스템을 보면 뭐다? 이도 저도 아닌 느낌이란 말이지. 물론 테스트 버전 자체가 베타도 아닌 알파다 보니 여기다 대고 뭐라 하긴 좀 곤란하긴 해. 보통 알파 테스트는 그냥 사내 직원끼리 돌려보고 이래저래 떠드는 자리니까. 하지만 준비한 컨텐츠를 봤을 때 아마 탈콤류의 빠삭한 사람들 혹은 티패스 고인물들이 아닌 이상 뭔가 가벼운 마음으로 왔다가 느낌 있는데? 이렇게 장착하는 사람들을 묶는 매력, 요 부분이 조금 떨어지는 건 맞지 싶네. 배그도 처음엔 가벼운 하이지 여기서 출발한 게임 아니냐. 유저 스트레스를 어떻게 조율하는가, 이게 가장 큰 과제라고 보인다. 물론 빤스라는 모범 답안이 있긴 해. 응? 자, 뭐 징징대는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낙원에서의 생활은 계속된다. 보면 게임으로는 라스트 오브 어스, 드라마로는 워킹데드, 이 작품들이 주는 교훈이 뭐냐? 좀비보다 인간이 더 무섭다, 요건데 낙원도 마찬가지야. 게임 좀 해보잖아. 인간 유무가 아우 안 생길 수가 없어. 아니 2인병 뭐만 파밍했다 하면 득달같이 달려와서 찜질을 놔요. 쟤들 안마사 자격증 따고 저러는 거냐? 특히 제일 억울했던 판이 뭐냐면 개인 탈출구로 딱 탈출을 하려는데 거의 탈출했는데 아이템도 제법 맛있게 먹었는데 막판에 와서 바로 기습 빠루질. 형이야 뭐 당시 장비 스펙이 찔밥이다 보니 뒤지기 싫으니까 아이템 좀 주려고 했는데 어림도 없이 바로 그냥 뚝배기. 와 진짜 이런 상황에서 욕이 안 나온다? 그거는 생불이야 진짜. 그런데 어떻게 하냐. 원래 이 장르 게임들이 이런 약탈의 맛이 오지는 걸 보면 뭐야, 여러 판을 거치면서 유저들한테 두드리 맞으면서 와 진짜 인간이라는 게 믿을 게 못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의외로 꼭 그런 것만은 아니더라고. 왜 그러냐면 요 낙원 내에서도 이타적인 사람들이 있었어. 아니 꽤 많았어. 내가 위험할 때 와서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먼저 다가와서 아이템을 주는 사람도 있는 등 분명 PVP가 가능하고 완전한 무법지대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돕기 위해 혹은 상황이 맞으니까 서로가 돕고 의지하는 경우 이게 진짜 많았다고. 아 든든하더라 진짜. 물론 이 와중에 습격해서 뭐가 이렇게 악마도 있긴 하지만 아우. 아무튼 요 게임은 장소는 늘 낙원동이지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유저들에 의해 엄청 크게 바뀌는 게임이거든. 그래서 유저들은 이곳에서 악당이 될 수도 혹은 자경단이 될 수도 있어. 둘 다 나쁜 건 아니지. 어차피 게임이라는 게 뭐야, 역할극이잖아. 배경 자체도 아노미 벌판이니 뭐 뭘 하든 그건 플레이어 자유지. 당하는 건 분명히 빡이 치지만 그래도 이런 시스템이 조화롭게 있다는 부분, 요것도 매력적이긴 하더라고. 자, 여기까지 낙원 알파 테스트에 대해 대충 떠들어봤는데 일단 형 입장에서 보자면 기대가 되는 게임이야. 사실상 게임 꼬라지 보잖아. 뼈대만 놨는데도 이 정도면 뭐다? 꽤 괜찮은 느낌이라 보거든. 앞으로 어떻게 갈고 닦아서 나올지 정말 궁금한 게임인데 부디 잘 나오길 바랄 뿐이다. 오케이, 세대.